있어야 되는데 아, 청중은 없는 아, 지금 오전에 다들 아, 오셔서 어, 한 시부터 사실은 여기 통도사 앞에서 오늘 집회를 하고 시가행진까지 마치고 이제 이제 집회 끝자락입니다. 저는 오늘 주일 예배를 다 마치고 어, 그리고 어, 이곳에 긴박한 마음으로 찾아왔습니다. 우리 앞에 최원 교수님도 계시는데 사실은 에, 내일 구일이잖아요. 내일 오후 여섯 시에 정시로 퇴근을 한답니다. 문재인이가. 어, 아마 그것도 탁현민이가 쇼를 하기 위해서 그런 에, 퍼포먼스를 하는 게 아닌가. 그리고 아마 어, 문재인 지지하는 세력들이 청와대 앞에 진을 치고 어, 그동안 오 년 동안 수고했다고 박수치고 난리를 치겠죠. 예, 그러나 여러분, 문재인 오 년 동안 대한민국이 어떻게 됐습니까? 예, 사실 이번에 윤석열 어, 대통령을 우리가 어, 집권할 수 있도록 국민들이 또 하나님께서 신의 한 수를 두셨기 때문에 지금 우리가 두 다리 뻗고 잘 수 있는 세월을 맞이했지, 만약에 이재명이가 집권을 했더라면 대한민국은 향후 오 년 완전히 공산주의로 몰락하게 되는 국가의 존폐를 위험할 수밖에 없는 이런 시기를 맞이했을 것입니다. 오늘 제가 낮에 잠깐 유튜브를 봤는데 이재명이가 인천 계양에서 국회의원 나오겠다고 오늘 출마 선언한다고 거길 갔는데 사람들이 어, 수천 명 모였어요. 예, 거기에 이재명이가 출마를 하겠다는 것은 국회의원 배지 달고 대장동 깜빵 가는 거 그거 지금 커버하겠다는 거 아닙니까? 지금 여기 문재인도 마찬가지예요. 지금 대한민국을 이렇게 망가뜨리는 문재인이가 다른 곳도 아니고 이 양산으로 와서 이곳에서 말년을 지내겠다고 하는 이 개 같은, 이 개꿈 같은 꿈을 꾸고 있는 이 문재인을 양산 시민이 그대로 받아서야 되겠느냐 하는 것입니다. 오늘 이 집회를 필두로 매일매일 이곳에서 문재인이가 이곳에 아예 털을 잡지 못하도록 양산 시민이 일어나야 될 것이라고 저는 강력하게 주장하는 바입니다. 문재인은 대한민국의 국격을 떨어뜨렸을 뿐만 아니라 자유민주주의 체제, 자본주의 시장경제, 한미동맹, 기독교의 꾼눈으로 세워진 이 나라를 완전히 거덜낸 이 나라의 여적죄 중에 가장 큰 여적죄, 사형을 당해도 수백 번 당해야 하는 아주 나쁜 질이 안 좋은 이 나라의 대통령은커녕 이 나라의 대한민국을 망가뜨리는 여적죄 중에 여적죄를 지은 사형감에 아주 몹쓸 인간이라는 생각을 지울 수가 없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오늘 저는 여러분들에게 강력하게 호소합니다. 문재인은 간첩이고 문재인은 우리나라를 공산화, 사회주의, 빨갱이 나라로 적화통일하려고 했던 이 대한민국의 사법으로 반드시 척결해야 하는 죄인 중에 죄인이라는 사실을 다시 한번 인식하고, 검수완박, 여러분 지난번에도 어제 내가 부산에 가서 연설했습니다마는 검찰 수사권 완전 박탈, 이게 말이 되느냐 이 말이에요. 예, 칠십 년 동안 잘 갈아놓은 칼을 한순간 국회의원들 몇 명 자기들 영달을 위해서, 자기들의 안위를 위해서 대한민국 국회를 이렇게 절단내고 대한민국의 사법질서를 무너뜨리고 삼권분립을 무너뜨리고 대한민국의 보통의 서민들이 피해를 볼 수밖에 없는 이런 법안을 만들어서 통과시킨 이 검수완박법으로 문재인이도 지키고 이재명이도 지키고 자기들이 하고 싶은 거 다 하고 싶지만 천만의 콩만의 콩떡, 반드시 문재인과 이재명과 이 나라의 여적죄를 지은 청와대 그 양향자 의원이 말했잖아요. 에, 검수완박 만들어내지 못하면 이십 명 이상이 깜빵 갈 것이라고. 이십 명이 뭡니까? 이백 명, 이천 명이, 이만 명이 깜빵을 가도 속 시원, 속이 시원치 않을 만큼 이 나라의 좌파 세력이 대한민국을 절단하는 것을 생각하면 이번 기회로 싹쓸이를 해야 된다고 저는 주장하는 바입니다. 완전히 싹쓸이를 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대한민국의 좌파가 숨을 쉬지 못하도록 제가 어제도 설명했어요. 대한민국이 여기까지 온 데는 제주 사삼부터 시작해서 육이오, 그 다음에 여순반란, 그 다음에 광주 오일팔, 세월호 사건 등 교수님 이순희 사건, 그 다음에 쇠고기 파동 사건, 이 모든 것들이 다 그들이 지금 대한민국을 완전히 절단내기 위해서 그 기획적으로 그들이 일으킨 사건이고, 그 시체 파리를 통해서 수많은 사람들에게 선전선동을 하고 대한민국의 지금 전교조나 아, 민노총의 이 노동운동을 통해서 대한민국의 선량한 국민들을 선전선동하여, 어제도 부산에서 제가 시위를 하면서 시가행진을 했는데 이십 대, 삼십 대, 사십 대 애들이 문재인을 지지하면서 검수완박은 잘한 거라고 반박하며 제가 싸운 적이 있습니다. 사랑하는 양산 시민 여러분, 그리고 대한민국 국민 여러분, 유튜브를 보는 우리 국민 여러분, 이제 대한민국이 윤석열 정부를 세우면서 총리까지도 인준을 안 하는 이 약한 국회는 해산시켜야 하고 새로운 국회를 만들어야 하고, 대한민국을 처음부터 다시 이승만 대통령이 천구백사십팔 년 팔월 십오일 건국했을 때 그 정신으로 대한민국을 싹 갈아엎고 다시 세워야 한다는, 다시 대한민국을 만들어야 된다는 이 강력한 주장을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문재인이 이곳에 와서 살 수 있도록 하면 안 됩니다. 문재인을 반드시 저 박근혜 대통령이 계셨던 깜방으로 보내고, 여기 양산은 문재인 때문에 시끄럽지 않는 평화스러운 도시가 되도록 여러분 다 같이 문재인이 땅에 오는 것을 저지합시다. 문재인 출입을 금합니다. 문재인은 깜빵으로 다 구합니다. 문재인은 깜빵으로, 문재인은 깜빵으로, 문재인은 여적죄로 사형을 시켜야 됩니다. 문재인을 처형하라. 문재인을 처단하라. 예, 감사합니다. 예, 내일교회 지광선 목사였습니다.
예, 우리 목사님께 힘찬 격려의 박수 보내주시고요. 제 이제 마지막으로 우리 최은 교수님 말씀 한 말씀 듣고 또 자대수 티비 대표님 한 말씀 받고 오늘 모든 집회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망국의 원흉이 누굽니까? 또 한년 누굽니까? 네, 이 삶은 소대가리 정수기 양산에서 마지막 숨을 거두게 할 수는 없습니다. 맞습니다. 형장의 일설로 사라져야 합니다. 당장 정수기 문재인을 체포하라. 그렇습니다. 이것이 대한민국이 살아나는 기름돌이 될 것입니다. 여러분, 좌파 문재인 정권 이제 끝이 났습니다. 저 최은 교수님 모시겠습니다.